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쳤다. 그러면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흑은 뭐 기분 좋게 이런 데까지 하나 먹여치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이런 먹여치기는 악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수를 생각할 거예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을 하면 지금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때려내면 이렇게 막아가서 흑이 쉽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곳 단수치고 이을 때까지만 해도 흑은 정말 기분이 좋을 겁니다. 왜? 연결하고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지만 여기서 백에게 엄청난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죠. 그 수가 바로 어디입니까? 여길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 이 순간 흑은 여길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럼 여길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뒤에서 이렇게 흑의 활로를 메어가게 되면 결국엔 흑이 이곳이 자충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길 하나 이렇게 먹여치는 수를 또 정답처럼 생각하실 거예요. 사실 이 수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수는 백이 이곳을 또 때려내면 흑이 지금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여기가 약점이 워낙 많으니까 뒷수 연결하고 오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서 흑이 쉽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단정 짓는 분들 분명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왜 그렇지가 않냐면 이곳으로 먹여치기라고 백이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빠지면 백에게 또다시 멋진 묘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 그 수가 어디입니까? 이곳을 먹여치는 수요. 여길 먹여치기 당하는 순간 흑이 또다시 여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참으로 진짜 눈에 가시 같은 수인데요. 여길 때려내면 또 한 번 막아갔을 때 결국엔 못 들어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문제 만만치 않은 걸 하고 이곳을 그냥 뻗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을 뻗었다? 자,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길 먹여치기 하는 순간, 자, 지금 이거 단수치고 이어봤자 여기 못 들어가니까 이으면 막아서 여기 못 들어가죠. 자충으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 두었을 때, 자, 지금 이곳을 먼저 먹여치기 하고 여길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역시 안 되죠. 때려내면 뒤에서 막았을 때 결국엔 돌고 돌아서 계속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먹여치고, 자, 이 수는 아까 해봤는데요. 분명 이곳을 두었을 때 이렇게 빠지면 먹여치기 당해서 이거 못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흑에게는 구사일생 정말 말이 안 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렇게 웅크리면서 한 집을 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런 데를 막아오게 되면 여길 먹여쳐요. 때려내면 팻감을 쓰고요. 받아주면 때려내서 결국엔 이 수순 패로 흑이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여길 연결하면서 넘어가려고 한다. 자, 이때도 역시 이렇게 두어가면 이거는 지금 자충이라 안 되겠지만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또다시 먹여치는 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면 팻감 쓰고 받아줬을 때 여기 때려내면 흑 백이 이곳을 연결할 시간이 없어요. 촉촉수로 모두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패를 계속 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처럼 패를 만드는 수순이 흑에게는 유일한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뭐 그냥 대충 단수 치고 이으면 여기 연결해봤자 이렇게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이거 연결 못하니까 이렇게 두어서 흑이 쉽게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운 문제예요. 하지만 이 수순 정답이 아닌 게 먼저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흑이 여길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잡으면 이렇게 막아서 여기가 지금 자충이기 때문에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뭔가 먹여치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빠지고 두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먹여치기 하고 때려냈을 때 뒤에서 줄여버리면 이게 자충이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유일하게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멋진 수, 그 수는 어디였습니까? 먹여치기를 하고 이렇게 빈삼각으로 두는 거예요. 백이 이곳에 패를 안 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건 이 돌이 지금 먼저 잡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됩니다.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이곳을 막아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이곳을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 흑이 팻감 쓰고 받아줬을 때 때려내서 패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